바랍니다. 어, 정말 이렇게 한번 나오기가 힘든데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어, 잠시 후에는 조금 순서를 바꿔가지고 어, 유튜버님들이 에, 기자님들이 돼가지고 어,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교안 대표님 가능하시죠? 예. 어, 아무 분이라도 어, 자유스럽게 질의하시고 응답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기자분들도 그러고 또 우리 시민들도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다리 좀 풀고 몸 좀 흔드십시오. 몸 좀 흔드십시오. 춤 잘 추는 분 있으면 춤춰도 좋은데.
아, 아.
아이고, 허리가 뻐근합니다.
그 다음에 좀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왔다 갔다 해도
아, 똑같이요.
그렇게 인색해 운동하시는데. <laughs> 어, 제가 뭐 잠깐 이제 <clears throat> 기자회견 하기 전에 소개할 분들이 한두 분 좀 더 생겼어요. 우리 저 뒤에 보면 아까 그 세, 에, 트럼펫 부신 분 알죠? 네. 트럼펫 아까 우리 국민놀이 할 때 트램, 트럼펫을 부신 분이 우리 김원하 목사님입니다.
네네.
근데 이분은 여러분 손양원 목사 아시나요? 손양원 목사 아세요?
네.
네, 손양원 목사님 유족회 회장입니다. 그냥 인사만 좀 하시죠. 예? 아, 사위, 예, 사위. 사위분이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또 아까 색소폰 얼마나 멋있게 보셨습니까? 또 여 뒤에는 어디 갔어요, 아까 우리? 아, 여기, 여기, 여기. 우리 의사 선생님도 한 분 와 계세요. 백신의 문제점들을, 예, 백신의 문제점들을 지적해, 날카롭게 지적했던 이런 분입니다. 예, 참여하셨어요.
부정선거 사건하신
예, 그렇게 참여하신 분입니다. 오늘 여기 정말 귀한 분들이 많이 와 계십니다. 지금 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 기자들 궁금하신 것을 좀 더 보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자회견에 답할 사람은 저도 하지만 우리 저 맹 교수님하고 또 우리 권 변호사님 같이 오셔서 같이 하십시다. 예, 오시죠. 예. 혹시 질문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아, 예, 왕양근 티비의 왕양근 대표입니다.
안 돼요?
예. 먼저 육군을 수호하고 민족사회에 인간에 대한 주권을 옹호하면서 세상 존재하는 정의에 부응한다는 것은 참 존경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 이러한 지적인사와 법조인들이 많이 계셔서 더더욱 대한민국 국위선양에 기여한다는 것은 참 저로서는 너무나도 아, 감사드릴 뿐입니다. 아, 오늘 기자회견을 통하여 바라보면은 총체적으로 말해서 노정이 대법관이 법이 있기 전 제도로서 또 제도가 있기 전 자유민주 체제로 말미암은 정치학에 대한 정설로 말미암아 인간 존엄성을 필히 되새기면서 세계평화공존의 의의에 부응하는 어, 질서와 가치로 말미암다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양심과 도덕, 법이 법조인으로서 구성할 수 있는 윤리와 도덕, 인륜의 가치, 여기에 지금 아, 노정희 아, 이 선관위원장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책임지고 한 걸음 물러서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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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관여하고 있는데 사법부에 대한 그러한 깊이 있는 그 어떤 범죄 행위, 범죄 행위로 말미암아 사법 조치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이 모든 결려된 이런 어, 선거법에 대해서 자기가 통찰 책임을 지고 물러나면은 이것으로 다 끝날 수가 있, 있을 것인지, 예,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질문을 해주시죠. 예.
예.
예, 아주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예, 좋은 질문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노정희 선관위원회는 위원장을 필두로 해서 온갖 부정선거를 다 저질렀습니다. 사퇴만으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예, 그러나 이제 출발점이 사퇴이기 때문에 저희가 사퇴를 얘기했습니다마는 아, 모든 책임을 다 져야 됩니다. 형사처벌도 지금 저희가 고소를 해놓은 것들도 여러 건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수사도 안 하고 있는데 이것도 신속하게 수사를 해서 정말 중대 선거 범죄에 걸맞는 이런 형이 선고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잘못들을 토대로 해서 선거법 개정도 할 겁니다. 법원 판사가 선거관리위원장을 맡고 있는 거, 이거 짬짬이 문제가 큽니다. 예, 그래서 그런 어떤 처벌뿐만 아니라 제도적인 개선까지 같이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다른 분 혹시 질문 있으면 말씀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예. 이분들이 하나씩 얘기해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파이낸스투데이 신성대 기자입니다. 예, 제가 어, 기자 두 가지 질- 질문을 드릴 텐데, 어, 지금 책임 있는 그 노정희 선관위원장이 부정선거가 드러남에도 불구하고 사퇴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네네네.
그 얘기부터 먼저 답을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우선 겁나겠죠. 저질러 놓은 죄가 너무 큽니다. 온 국민들에게 그들의 표를 도둑질한 거예요. 이건 정말 역사 이래에 가장 큰 아주 중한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그 무서울 겁니다. 그 무서움은 왜 그런 잘못한 무서워할 일을 했습니까? 저희 국민들은 지금 여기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아마 자기가 책임지면 다른 선관위원들도 또 마찬가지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알량한 뭐 지휘권 행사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숨기면 숨길수록 죄는 더 커갑니다. 수사기관은 숨기는 자들에 대해서 끝까지 추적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숨겨서는 안 됩니다. 셋째는 우리 대법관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것이겠죠. 많은 대법관들이 선관위에 관련돼 있고 또 여기에 연루돼 있고 재판에도 관련돼 있죠. 이제 뚝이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 이런 생각을 하고 아마 버티고 있을 겁니다. 만약 그런 생각이라고 한다면 잘못을 아는 자는 신속하게 정말 국민 앞에 사죄하면 그나마라도 좀 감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말도 안 되게 뻔뻔하게 버티면 국민들의 정, 정서, 처벌의 정서가 더 높아져서 법정이 높아지고 또 정말 견디기 어려운 이런 형벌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외에도 말하자면 왜 저렇게 하는가를 제가 그 속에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뭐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건 먼저 말씀을 드리고, 지금 저의 본성은 뭐냐면 잘못한 거 감추려고 하는 거예요. 감추려고 얘기 안 하고, 감추려고 사퇴 안 하고, 감추려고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디서 그런 얄팍한 짓을 쓰는가. 아, 빨리 국민 앞에 사과하고 사죄하고 물러나야 된다. 거기로부터 문제 해결이 출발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어, 그 지난 대선에도 불구하고 대선에도 굉장히 문제점이 많이 드러났잖아요. 부정선거뿐만 아니라 아까 선거에 관련돼서 앞으로 이제 육 일 지방선거가 남았는데 이제 그만큼 이제 인원도 많아지고 그 표도 그러니까 투표 용지도 굉장히 많아질 텐데 여기에 관련돼서 어, 총리님께서 다른 차별화된 어떤 선거 감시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 현장에서 선거 감시 활동을 많이 해오셨던 우리 맹 교수님께 잠깐 말씀 들어보고, 네, 그 다음에 제가 답하겠습니다.
네, 그 질문에 대한 거는 어떻게 부정선거가 이루어지고 있었는지 이거를 아셔야 예측이 이제 가능한 겁니다. 아, 사 일오 부정선거는 그 개표 현장에서 부정투표지를 집어넣고 프로그램을 그 이 번을 일 번으로 가고 해서 이제 한 개표 현장에서 부정행위가 이루어졌어요. 근데 그 각 개표소에서 올라가는 데이터는 중앙선관위 서버로 갑니다. 중앙선관위 서버에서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아, 이겨야 꼭 이기게 만들고 싶은 사람이 많이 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정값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그 활용을 해서 숫자적으로 뒤집어 버리는 겁니다. 이것이 사 일오에서 일어난 거고요. 그것이 우리 여러분들 그냥 강의해대고 이래가지고선 모조리 들통났어요. 재검에서. 그 방법을 안 쓴 것이 삼 구 대선이에요. 아, 그러면 좋다. 순서를 바꾸자. 청사진 미리 투표하기 전에 만들어 놓고 어느 지역에서 몇 표, 몇 표, 몇 표 부정하면은 몇 표 이기는 거야. 따라서 우리가 투표하는 그 함에다가 미리 만들어 놓은 부정투표를 넣어라. 그거를 개표를 하게 되면 다시 보정값을 적용시킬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것이 삼 구 대선에서 일어난 거예요. 자, 그럼 육 일 지방선거에서는 어떻게 예상되는가? 이것은 아까 황 대표님 말씀드렸지만 대선은 후보자가 전 국민이 같은 후보자 하나의 지역구처럼 투표를 해요. 그런데 사 일오 총선처럼 지역구마다 후보가 다르지 않습니까? 지방선거는. 이거는 그러면은 어떻게 부정을 하고 방송은 어떻게 시킬 것인가? 이것은 사 일오 총선과 방법이 같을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이 프로그램화, 내가 범죄를 저지른 입장에서 프로그램을 짠다면 이 관점에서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실행하는 방법이 사 일오 총선처럼 개표 현장에서 할 것이냐, 아니면은 삼 구 대선처럼 미리 집어넣을 것이냐. 이건 뭐 프로그램, 이거 쉬-, 쉬워요. 굉장히 쉬워요. 숫자 맞추는 거는. 그거 선택만 남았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만일에 사 일오 부정선거처럼 한다면은 디지털은 디지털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제가 프로그램 짜놓은 거 작동시킬 겁니다. 저 개표 현장에서 너희들 지금 몇 표 부정하고 있어, 어느 지역에 중단해. 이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삼 구 대선처럼 다 맞춰놓고 하는 경우에는 그 프로그램이 작동이 안 되는 경우예요. 그렇지만 대비를 하기 위해서 그 사 일오 총선처럼 할지도 모르니까 그 프로그램 만들어 놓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권오영 변호사 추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어, 아마 마지막 그 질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아니 여기
아, 예.
아, 예, 먼저 답변하시고요.
예. 제, 예, 이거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그 사일오 총선 무효소송을 하면서 맨 처음 놀란 게 법원에 갔더니 투표지 전체를 바꿔치기 해가지고 숫자를 맞춰가지고 새로 박스채로 이렇게 만들어 놨던 걸 봤고, 그 후에 계속 그런 주장을 하는데 이게 그렇게 쉽게 먹히지가 않고, 대법관들은 어, 그런 걸 보시, 보고도 다른 데서 보고 이렇게 몇 번 보면 이제 식별이 되는데도 계속 그냥 이 감정에다 의뢰해가지고 투표지 몇 장 감정해가지고 괜찮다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 투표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그 투표지에 대해서 알고, 지금 우리나라 그 투표용지는 이번에도 그 정보공개 신청에서 답변을 받았거든요. 한솔제지하고 무림 에스피라는 어, 비교적 대기업 재벌 그룹으로부터 납품받은 두 가지 용지만 사용하고요. 그리고 각 선관위원회에서는 그걸 이번 육 일 지방선거를 위해서 그 투표 용지 계약을 다 했을 겁니다. 그 롤 용지거든요. 근데 한, 그, 어, 한 투표소에 한 뭐 이백 롤, 삼백 롤, 요 정도면 충분하게 사전투표가 커버가 되거든요. 근데 지난 대통령 선거 때 거의 한 두 배 정도 이렇게 구입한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전에 선관위원회에서 전부, 어, 각자 자기 지역에 가셔서 그 정보공개 신청을 하시고, 어, 지난 대선에서, 어, 공급받은 롤 용지가, 어, 사전투표용 롤 용지가 어디서 공급받았고 얼마에 받았고 수량은 얼마고 이걸 받으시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번에 그러면 육 일 지방선거를 위해서 어떤 롤 용지를 쓸 것이냐, 어, 그리고, 어, 투표용지는 어디서 프린트하느냐, 이런 것들은 다 공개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보를, 어, 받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투표지 공고를 하게 돼 있거든요. 공고를 하는 투표지 규격과 양식이 어떤 거고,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어, 미리, 미리 받아 놓는 거예요. 그래서 선관위를 방문하셔서 그런 데이터를 받아 놓으시고, 그렇게 하면, 어, 이 사람들이, 왜냐하면 큐알코드로 해가지고 전산 조작을 해도 결국 실물 투표지를 안 맞춰 놓으면 소송에서는 투표지를 다 씌워봐야 되거든요. 그런 과정을 거칠 거고, 이번 특-, 특히 지방선거는 전부 개개인의 이해관계가 크다고요. 근데 거기에 어느 정도 조작됐다고 생각하는 분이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거든요. 그러면서 소송이 아마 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질 텐데, 그걸 대비해서라도 우리가 미리 정보를 받아놓고 투표지 색깔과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염두에 두면, 어, 이 사람들은 아마 부정선거를 저지르면 이제 그걸로 끝장이고, 혹시 못 저지르면 그걸로 다행이고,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영상기억 용지 확인하셨습니까?
아, 제가 이제 그분들이 그 중앙선관위원회에서 작년에 그 사일오 이제 총선에서 면-, 연수을 그 검증기일, 어, 그 전에도 보전 처분이 있었거든요. 그때 박스를 열어보니까 전부 아주 다발제로 빠따단 이게 나왔거든요. 어, 그 나와서 그걸 형상 기억 용지라서 빳빳하게 됐다 이렇게 해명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얻은 결과, 결론은 이 형상 기억을 하긴 하는데 어떤 형상을 기억하냐면 이 위조한 형상을 기억을 하는 거예요, 이 투표지들이. 그러니까 그 형태대로 위조한 그대로 지금 남아있고 아마 투표지들이 범인이 누군지도 다 알 거고요. 어, 지난 검찰에서는 그 지문 조사까지 다 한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요. 대검 포렌식 센터에서. 그러니까 이건 뭐 사실 밝히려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고. 그런, 그러니까 형상 기억이라는 거는 저들이 범죄한 형상을 종이는 기억한다. 이건 그 종이 전문가 교수님 말씀도 똑같은 의견이거든요. 종이는 절대로 접은 게 펴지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예.
아까 말씀 질문에 대한 답은 다 된 겁니까? 예, 예. 예, 뭐 다른 분, 아 다른 분, 아, 또 있어요?
예. 아니, 자, 어, 유튜브 연합회장 봉준호 왕성입니다.
예.
저는 지난 오구 대선부터 나와서 에, 투표, 부정투표를, 에, 선거를 에, 방송을 쭉 해왔습니다. 그동안에 수많은 우리 그 우파단체들이 뭐, 어, 고소 고발 그리고 헌법소원까지 내고 했는데도 전부 기각, 무혐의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우리 황교안 대표님이 법을 잘 아시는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어, 충분히 아마 이번에 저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번 투표, 어, 부정선거만큼은 어떻게 밝힐 수 있는 어떤 확실한 증거 이런 게 지금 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중점적으로 우리가, 어, 저 선관위에다가 얘기를 해야 되고 국민들한테 알려야 되는데 너무 많아요. 부정선거 사례가 너무 많아가지고 국민들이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중에 아닌 게 밝혀지면은 어 이거 아닌데 이러면 전체적인 게 부정이 될 관련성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어, 답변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저희들이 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이슈들을 전부 선거 어, 신고받아가지고 저희가 하나하나 정리를 <clears throat> 다 거의 다 했습니다. 지금도 또 들어오는 것들이 있어요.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같이 이제 점검을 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여러분 말씀하신 이런 것들은 어, 꼭 필요한 것들이고 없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마이크, 마이크 주세요.
근데 이제 제가 거기 하나 더 붙인다고 한다면 아, 철저한 감시 활동이 필요하다. 전에 하던 참관 이 정도 갖고 지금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이 에이아이 촬영 앱으로 밖에서 사진 찍으면 여기 증거로 쓸 수가 있어요. 재판에서도 증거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투표함 보관 장소에 대한 감시 활동, 이것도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이게 다 사각지대예요. 또 지난번 이제 우리가 어, 대선 때 <clears throat> 경험했습니다마는 백팔십이 개의 선관위 임시사무소, 이것도 불법적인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룰 수 있는 불법 행위들을 철저하게 감시하는 이런 노력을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질문자 두 분이 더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너무 수고 많으십니다. 저는 어, 친절한 별님으로 활동하다가 친절한 별님 계정이 폭발해서 지금은 어, 앵그리 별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 황교안 전 총리님과 그다음에 우리 어, 이렇게 교수님 그리고 또 우리 전문 변호사님께서 함- 앞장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일선에 있는 우리 국민들, 어, 부정선거를 계속 어, 밝혀주기를 우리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앞으로 향후 어떠한 범국민적인 어, 그러한 어, 정책 아니면 어, 전략이 좀 있으신지, 그래서 뭐 혹시라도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육 일 대선까지 넘지 않았고 또 우리가 사 일오 부정선거가 채 부정선거라고 밝혀지기도 전에 지금 삼 구 부정선거가 이어졌고 또 앞으로 육 일 또 지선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시간 안에 우리가 어, 어떻게 어, 앞에 나가시는 일선분들께 어, 함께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있는지 그 전략, 전략도 일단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어, 우리가 지금 제가 단톡방이 몇 개가 있는데 부정선거가 맞다, 부실선거가 맞다, 막 이렇게 이야기가 어, 대-, 때로는 대립이 되고 있더라고요. 부실선거라고 선거가 맞다라고 하는 분들도 나름대로 논리가 있긴 한데 어, 그렇다면 우리가 부정선거라고 말하는 게 맞겠지만 정말 부지, 부실선거라고 하는 거를 말을 해도 되는지 아니면 더 이상 말하면 안 되는지도 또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허. 제가 어, 대표님 대신해서 어, 답변 드리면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전략은 일단 황교안 대표님, 제가 이걸 겪어보니까 이 대한민국 대법원까지 나서서 부정선거에 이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이런 상황, 대통령은 관여가 안 됐으리라고 난 안 보거든요.
우리 아니 아니 그 답변하신 분
안 보는데 그런 상황, 그 권력을 우리가 대항할 이게 공적인 권력이 쉽지 않은데 그래도 황교안 대표님께서 전 총리로서 그래 대한민국 전체를 총괄한 이런 어, 책임 있는 자리에 있던 분이 앞장서서 이 부정에 대해서 밝히고 계시니까 우리 황 대표님 중심으로 좀 우리가 많이 이렇게 힘을 모아주시면 황 대표님 제가 옆에 봐도 정확하게 하시거든요.
근데 질문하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나중에 제 질문은 잘라 먹을 것 같아서. 잘라 먹지 말라고 해주세요.
그걸 뭔가 증거로 확인 안 된 걸 미리 나서서 해서 그걸 실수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리고 국민 개개인이 또 파워풀하거든요. 저도 그 남동구 선관위원회 가가지고 사전선거 전날 가가지고 현장에 이상한 게 딱 보여서 그냥 다 동영상 찍었는데 그게 저는 나중에 조사해보면 틀림없이 부정선거 어, 증거가 될 것 같고 다른 데서도 그런 보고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투표지를 따로 만드는 거예요. 만들고 또 개표장에 현장에 그 가짜 위조된 투표지가 나오거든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런 활동들을 이제는 다들 어느 정도 정보가 있으시니까 전부 자기 자기 지역에서 선관위 그냥 들락날락거리고 거기 다 우리 월급 줘가지고 공직자로 세운 분들이니까 확인하고 물어보고 이런 활동하고 또 특히 그 국회의원들을 우리가 개별적으로 좀 영향, 국회의원들이나 지방의원들 이런 분들을 영향을 끼쳐야 돼요. 그분들이 만일 법안 발의를 이상한 법안, 저번에 어떤 의원이 사전투표를 더 늘리는 법안을 발의를 했더라고요. 그것도 야당 의원이. 그런 분들은 좀 뭔가 이렇게 비판을 해줘야 그 사람들도 아마 뭔가 여러 사정상 법안 발의도 선관위 쪽에 청탁 법안을 발의하는 의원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 명 한 명 감시 활동을 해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는 너무 많은 눈들이 이제 지켜보고 심지어 뭐 법원 안에서 증거 바뀐 것도 보는 눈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망신스러워 본인들만 모르는 것 같지 국민들이 모르는 것 같지 국민들이 이제 다 알아요. 벌거숭이 임금님 같은 이런 상황인데 그래서 질서 있게 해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이걸 밝히고 해도 나중에 질서 있게 나라가 운영이 되고 또 새로 이렇게 개혁적으로 나가려면 우리 황 대표님 또 그리고 맹주성 교수님 같은 국가의 어르신 어른들을 이렇게 잘 쫓아가지고 마음을 합하고 또 뒤에 손가락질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이 자기 의견하고 다르다고 자꾸 이렇게 하면 사람이 용기를 잃거든요. 저도 좀 하다가 전번에 한번 누가 저한테 비판하니까 하루 종일 고민이 되는 거예요. 고민이 되고 어 그랬는데 그러면 용기를 잃으면 정말 중요한 일을 앞두고 우리가 그리고 조금 실수가 있어도 그 사람이 진심을 알잖아요. 이제 오랫동안 지켜보시니까 그렇게 하면 우리가 충분히 이 상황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경과돼서요.
하나님은 선한 자와 악한 자를 구분하십니다.
어, 중복 질문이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어, 기왕에 지금 저 질문 신청이 있는 분이 한 분 계시기 때문에 이분으로 해서 질문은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저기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나
아, 기자가 아니잖아요.
아, 시, 아니 시민 기자로
아, 기자 아니
질문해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아, 그래? 그럼 저리 저리 가서 얘기하세요.
네네네. 아, 네네. 기자로 활동하고 있고 그래서 네네네네.
저리 가서. <laughs> 이쪽 가서 얘기하세요.
어, 네네.
기자.
질문 하나 해야 돼요.
아무튼
있어요? 또 질문?
네, 네.
네네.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이게 짧게 할게요.
어, 지난 삼 구 대선 부방대 회원으로서 어, 부방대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니, 저 들어가서 들어가서 저기 아니, 저 서서 지금 좀 금신 황 교수님 지금 그럼 놔둬요.
회원들과 함께 서울 송파, 서울 송파 개표장에서 밤을 새우면서 우리 맹주성 교수님도 네, 함께 하셨지만은 유튜버들과 함께 하면서 직접 눈으로 목격을 했습니다.
좀 이따가 이따가 하자. 내가 들어가서 자리 그러니까.
부정선거 사례들을. 그리고 투표지, 네네네, 네네.
질문을 질문을 해주세요. 질문.
투표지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분명히 순백색 한 가지로 알고 있는데 송파에서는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어가지고 부방대도 제보를 하고 박주현 변호사 티비에도 제보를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주어 있습니다. 두 가지면은 잘못된 거 아닙니까?
네.
분명히 한 가지 아닙니까? 삼 구 대선에서.
그게 아마 선거의 종류에 따라서 아마 구분을 좀 할 수 있도록 한 부분이 있다는 말을 들었어요.
네. 네. 네.
그 부분은 좀 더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그, 권오경 변호사님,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시죠.
아, 일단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두 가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국민들이, 예, 의문을 제기하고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명확히 알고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이 저 민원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 저 꼭 해야 되겠다고 하는 질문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조금 이분까지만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민원이 시민이 한 게 아니라 여기서 지금 나왔다는 얘기죠.
여기서 지금 폭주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네, 저는 기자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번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변호사님들 이하 국민들이 기소를 한 것 같은데요. 대법원에서 어, 부정선거에 대한 어, 부정선거를 치른 거에 대한 합법화시키는 판단을 내렸다고 그렇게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렇게 판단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검찰들은 범죄자를 잡는 사람이 검찰인데 어, 검찰이 대법관을 검거하면 안 되는 겁니까? 저는 법을 잘 몰라서 질문을 합니다.
대법관 아니라 대법관 아니라 누구라도 불법이 있으면 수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포하고 구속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대통령만 내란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내란 외환죄를 제외하면 그 체포할 수 없는, 기소할 수 없는 이런 제한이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국민입니다.
그래서 저는 검찰들이 대법관은 죄를 지어도 검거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방송을 보면서 했었는데요. 검찰들은 정의를 지키시고 아무리 권력을 가진 자라 하더라도 범법자들을 검거를 해주세요. 저는 어려서 그만할까요?
네, 그만하시고요. 이따가 또 이 얘기할 기회가 또 있어요.
네네 네네네
우리 기자분들하고 같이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거니까 어, 뭐 많은 그 질문들을 해주셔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앞으로 우리가 월, 수, 금 당분간은 이 대법원이 반성하고 책임 있는 행동을 보일 때까지는 월, 수, 금마다 나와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네네.
한 번에 다 짐 빼버리면 그 다음 할 일이 없으니까 예, 오늘은 이제 우리 질의응답은 이 정도로 마치고 다음 또 수요일 날 뵙고 이야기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에 응해주신 황교안 어, 청와대표님과 맹기성 교수님, 노영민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시간이 경과됐지만은 제이 부 순으로 어, 아직 그 연설을 못하신 세 분 아, 연설을 들어보게 하겠습니다. 아, 짧지만은 어, 또 굵게 에, 그동안에 못했던 또 말씀을 해주실 걸로 어, 생각됩니다. 아,